안녕하세요. 사실 저희가 여기 왜 나와 있냐면요, 이제 퓨린피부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나왔어요. 여기가요, 병원 바로 앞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반포역 3번 출구, 이렇게 나와서 바로 보면 스타벅스가 있어요. 사실 저는 여기 스타벅스를 이렇게 지나서 바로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스타벅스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제 중앙 출입구 알려드릴게요. 이 안쪽은요, 지하상가로 쭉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은요, 지하세계로 돌아다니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출입구가 있어요. 출입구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모자를 벗고 마스크를 쓸게요. 여기 보면 승강기가 4개가 있어요, 총. 근데 뭘 타야지 가깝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무거나 타시면 됩니다. 아무거나 타도 4층으로 올라가면 퓨린 피부과 찾기가 정말 쉬워요. 여기 아까 밖에서 본 스타벅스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들어와서 커피를 한 잔 사서 요 출입문으로 나와서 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요. 타요. 근데 이 건물의 특징은 터미널하고 반포역하고 다 지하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7호선을 타면 반포역에서 내리는 게 좋은데 3호선, 9호선을 타게 되면 그냥 터미널에 내려서 경부선 쪽을 찾아서 걸어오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 병원은 저 끝에 있어요. 바로 보이시죠? 네, 가볼까요? 네, 여기가 제가 진짜 애용하는 지하 상가예요. 지하상가에 오면요, 진짜 볼 게 많아요. 꽃도 많고요, 옷도 있고 뭐 잡다한 거 없는 게 없어요. 근데 이 안에 들어오면 미로에 빠져요. 미로에 완전히 빠져가지고 나오는 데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나온 건데요. 일단 이 지도를 한번 보시면 여기가 이제 동평관 광장. 근데 우리 병원 출구가 어디냐면 바로 저기예요. G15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요 출구로 오면 바로 우리 건물이에요. 뭐 제 건물은 아니죠. 우리 병원 건물이다 라는 거죠. 추운 날도 안 춥게, 더운 날도 안 덥게, 비 오는 날도 비 안 맞고 올 수 있는 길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또 이제 건물 앞에, 이쪽 가도 아까 본 스타벅스가 나와요. 이쪽 가면, 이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건물입니다. 직진! 그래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차를 타고 오시는 분들 주차장 입구를 잘 못 찾아서 정말 한 바퀴 삥 돌고 헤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여기 나왔는데요. 지금 이쪽 보면 이제 고속터미널이 보이죠.
고속터미널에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유턴을 해서 이 입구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으로요. 반포자이 아파트가 굉장히 크거든요. 게이트 2를 찍고 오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게이트 2잖아요. 근데 게이트 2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바로 옆에 저희 상가, 제 상가는 아니지만 퓨린피부과 상가 주차장 입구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길을 그냥 지나치면 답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티맵에 퓨린 피부과를 찍으면 요 상가가 나와요. 잠원로 24. 그런데 들어오셔가지고 입구가 지금 두 개가 있으니까 약간 헷갈리면서 어디로 들어가지 하다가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이 있어요. 여기는 아파트 입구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시는 거 헷갈리지 마시라고 제가 여기 나왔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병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한번 볼게요. 여기가 이제 대기실이에요. 대기실은 제가 신경 좀 많이 써서 만든 공간이긴 한데요. 좀 밝고 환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작품을 걸어놨어요. 저는요, 따뜻한 느낌이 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걸어놨고, 이제 진료실 들어가 볼게요. 여기 짜잔! 조금 아쉬운 거는 진료실 공간이 작아졌습니다. 그러니까 환자들을 위한 공간을 조금 넓게 만들었고요. 사실 제가 진료실에 있는 시간보다는 처치실, 레이저실에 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 공간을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진료실은 조금 작게 만들었어요. 좀 없어 보이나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기는 처치실이에요. 여기도 또 열심히 일하는 우리 스태프 선생님들, 베드도 좀 큰 거를 갖다 놨고, 여기서는 이제 주사 시술도 하고 뭐 이것저것 다 하는 곳이에요. 광선 치료도 하고 주사기 치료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세스코 에어라고, 이게 이제 곳곳마다 있습니다. 요즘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들 예민하잖아요. 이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공기를 살균시켜주는 세스코 에어도 제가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제일 공들인 장소예요. 볼까요? 여기예요, 여기. 여기는 뭐 여러분들도 많이 봤죠. 유튜브 방이에요. 유튜브도 하면서 레이저 하시는 분들 대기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레이저 하다가 내 차례가 될 때까지 이제 기다리는 곳인데, 여기는 약간 우드톤으로 해놨고, 요 그림은 김택상님의 오로라라는 작품이에요. 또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우리 상담실. 실장님 안녕. 상담실. 우리 20년 지기. 여기가 우리 실장님 상담방. 그 다음에 이제 레이저실. 레이저가 되게 많죠.
요게 이제 제가 좋아하는 젠틀맥스, 그 다음에 피코레이저, 그 다음에 여기 침대, 그 다음에 저기 보이는 게 포텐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방들은 이렇게 커튼과 벽으로 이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신경을 써서 만든 방이 바로 요 파우더룸이에요. 우리 환자들이 다 레이저를 하고 관리를 받고 그러고 나서 예쁘게 이제 꽃단장하고 가는 곳인데, 조명도 제가 좀 신경 써서 예쁜 걸로 했고요. 여기 예쁘죠? 그냥 이 공간 저는 아주 좋아해요. 그 다음에 우리 환자들이 모를 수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다 세트예요. 이게 이제 면봉, 그 다음에 이건 화장솜, 이거는 휴지인데 이게 이제 페이퍼 타올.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세스코 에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어디냐, 불 켤게요. 여기는 이제 발톱 무좀 치료실. 발톱 무좀 레이저 치료 가능하고요. 이게 실비보험이 됩니다. 그래서 실비보험 있으신 분들 열심히 치료하는 게 이 루눌라레이저. 요새는 또 국산 카피도 많이 나오긴 했는데 그 오리지널 장비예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냐면 광선 치료. 광선 치료는 아토피 있거나 백반증이 있거나 이제 만성 가려움증 이런 환자들 주로 많이 하는 게 이 광선 치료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광선 치료하고 루눌라 레이저실. 그다음에 여기는요, 우리 직원들. 여기는 이제 직원들실을 조금 크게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환자도 중요하지만 우리 직원들이 또 아주 중요하잖아요. 우리 병원의 보배들 머무르는 곳입니다. 그래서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어요, 사실은. 고맙고 언제나 사랑한다, 얘들아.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멸균 소독기. 우리 병원에 이제 소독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멸균 소독 해가지고 하나하나 우리가 수술포처럼 다 싸놔요. 여드름 하나 짤 때도 완전히 다 소독해가지고 한 번 쓰고 다 소독 돌리는. 여기로 하면 우리 직원들 데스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한 바퀴 쭉 도는 시스템이에요. 네, 이렇게 이제 우리 병원에 오는 길과 우리 병원 소개까지 마쳤는데요. 좀 더 컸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기는 하지만 그래도 조목조목 이때까지의 노하우를 만들어서 좋은 공간, 우리 환자들을 위한 공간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우리 직원들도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환자분들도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김연진이었습니다.